야, 이거 봐. 차에 흠집이 났잖아. 이거 네가 긁은 거 아니야? 어디서 싼 발렛 데려다 쓰는 거야? 이 레스토랑은.
손님, 발렛을 맡기실 때부터 차에는 이미 흠집이 있었습니다. 확인해 보시지요.
웃기고 있네. 늙어서 눈도 침침한 거 아니야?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면 될 줄 알았어? 손님, 지금 확인 중입니다. 무리하게 직원에게 소리를 지르시면 곤란합니다. 곤란한 건 내가 곤란해. 이 차 한 대가 네 월급 몇 년치인 줄 알아? 너 같은 늙은 발렛한테 맡긴 내가 바보였어.
사람을 너무 쉽게 판단하는군요. 그 말 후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영상 확인 끝났습니다. 흠집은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이만수 회장님께 사과하시죠. 그리고 앞으로 저희 레스토랑에 다시는 오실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제 일어난 사연을 각색한 인생이 저녁빛 사연 채널입니다. 오늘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발렛 일을 하던 이만수 씨가 어떻게 당당하게 자신을 지키고 통쾌한 결말을 만들어냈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억울함을 극복하고 인생의 교훈을 담은 사연들을 꾸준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 화려한 샹들리에가 빛나는 고급 레스토랑 앞 정장을 갖춰 입은 손님들이 오가는 가운데 칠십이 세의 발레파킹 직원 이만수 씨는 언제나처럼 정중한 태도로 차량을 맡고 있었다. 그때 번쩍이는 검은색 외제차 한 대가 거만한 속도로 미끄러지듯 도착했다. 차에서 내린 젊은 남성은 반짝이는 명품 시계를 슬쩍 드러내며 한 손으로 선글라스를 벗었다. 번듯한 외모에 깔끔한 정장 차림이었지만 표정에는 은근한 거만함이 서려 있었다. 그는 차 문을 닫자마자 이만수 씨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눈썹을 살짝 치켜세우며 비아냥거리는 목소리로 말을 뱉었다.
이거 한정판 모델인데 할아버지, 이런 비싼 차 다뤄본 적은 있긴 해요. 괜히 헛손질했다가 긁으면 어쩌시려고?
그의 말투에는 분명한 의심과 무시가 섞여 있었다. 마치 나 같은 사람이 모는 차를 이런 허름한 노인이 다뤄도 되나 하는 태도였다. 하지만 이만수 씨는 흔들림 없이 미소를 지으며 차 키를 조심스럽게 받아들었다. 이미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차를 맡아온 그는 손끝으로 키를 돌려가며 차의 무게와 균형을 감각적으로 익혔다.
걱정 마십시오. 손님, 맡아주신 차는 안전하게 주차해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남성은 코웃음을 치며 주변에 있던 다른 손님들에게 일부러 들리도록 중얼거렸다.
요즘은 아무나 발렛을 하나 보내 괜히 맡겼나?
주변의 몇몇 손님들이 그의 말에 힐끔힐끔 시선을 보냈지만 이만수 씨는 개의치 않았다. 그저 천천히 운전석에 올라 안전하게 차를 주차할 뿐이었다. 이만수 씨에게 외제차를 맡기며 비아냥거리던 젊은 남성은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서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붉은 와인빛 조명이 은은하게 빛나는 공간, 우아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잘 차려입은 손님들이 고급 요리를 즐기고 있었다. 그러나 그 모든 분위기 속에서도 남성은 마치 자신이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도 되는 듯 오만한 태도를 유지했다. 그는 브이아이피석으로 안내하는 직원에게 아무렇게나 손짓하며 말을 던졌다.
야, 여기 창가 자리로 줘. 안 보이냐? 이런 데 와서 구석에서 밥 먹을 수는 없잖아.
죄송합니다, 손님. 창가 자리는 예약이 꽉 차 있어서.
남성은 직원의 말을 끝까지 듣지도 않고 인상을 찌푸리며 코웃음을 쳤다.
아, 됐어. 그냥 저기 비어있는 자리 아무데나 앉으면 될 거 아니야?
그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은 이미 예약된 테이블이었다. 그러나 직원은 당황하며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다.
손님, 그 자리는 곧 예약하신 분이 오실 예정이라서.
그럼 그 사람한테 말해서 딴 데 가라고 해. 내가 여기 왔으니까 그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몇몇 손님들이 그의 거만한 태도를 보고 힐끔힐끔 쳐다보기 시작했다. 그러나 남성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그는 한숨을 쉬며 마지못해 다른 자리로 앉았다. 자리에 앉은 남성은 메뉴를 펼쳐 보지도 않은 채 서빙하러 온 직원에게 거만하게 말했다.
스테이크 하나 줘. 근데 미디움 레어 정확히 맞춰야 해. 딱 한 번이라도 잘못 나오면 다시 해오라고 할 거야.
네, 손님. 원하시는 와인이나 음료는 따로 없으신가요?
남성은 팔짱을 끼고 직원의 얼굴을 위아래로 훑더니 비웃으며 말했다.
이 레스토랑에 어울리는 추천이나 해봐. 근데 내가 아는 와인이면 재미없으니까 제대로 비싼 걸로 골라봐.
직원은 당황하지 않고 프로답게 와인 리스트를 설명했지만 남성은 그마저도 대충 흘려듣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손을 휘저으며 중간에 말을 끊었다.
됐고, 빨리 가져와. 시간 끌지 말고.
남성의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거슬렸다. 그는 종업원이 지나갈 때마다 손가락으로 야 하듯이 툭툭 치며 부르는가 하면 직원이 물컵을 놓자마자 너무 늦다며 한숨을 쉬었다. 그의 시끄러운 말투와 거만한 태도에 조용히 식사를 즐기던 손님들도 하나둘씩 불편한 기색을 보이기 시작했다.
저 사람 뭐야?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 돈 많으면 저렇게 행동해도 되는 줄 아나 보네.
식사를 마친 한 손님은 조용히 직원에게 다가가 속삭였다.
저분 좀 조심스럽게 대응하셔야겠어요. 아까부터 너무 버릇없이 구네요.
직원들은 최대한 예의를 갖추며 응대했지만 남성은 여전히 무례한 태도를 고수했다. 그가 식사를 마칠 즈음 레스토랑의 웨이터가 다가와 예의 바르게 물었다.
손님, 차량을 준비해 드릴까요?
남성은 무심하게 손을 휘저으며 대답했다.
어, 그래. 얼른 가져다 줘.
이윽고 레스토랑 입구에서 차량을 준비하는 발렛 직원들의 움직임이 분주해졌고 이만수 씨 역시 익숙한 손길로 젊은 남성의 차를 가져와 정차했다. 차량이 멈추자마자 남성은 느긋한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문 앞까지 걸어 나왔다. 그는 차 키를 받으며 선글라스를 끼려다 문득 차량을 힐끗 내려다보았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이마가 살짝 찌푸려졌다.
뭐야, 이거?
차량의 운전석 쪽 펜더 부분, 아주 작지만 확실한 흠집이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다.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살펴보던 남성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다. 그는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오른 듯 차 문을 쾅 닫더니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사람들의 시선을 모으기 시작했다. 그리고 곧바로 이만수 씨에게 성큼성큼 다가와 다짜고짜 소리를 질렀다.
이거 당신이 긁은 거 아니야? 이봐, 변상할 능력은 있기는 해?
그의 날카로운 외침이 레스토랑 입구에 퍼지자 주변에 있던 손님들과 직원들이 일순간 정적에 빠졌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곳곳에서 들리기 시작했고 몇몇 손님들은 흥미롭다는 듯 슬쩍 상황을 지켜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가장 당황한 것은 이만수 씨가 아니었다. 오히려 직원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난감한 표정을 지었고 발렛을 담당하는 매니저조차 난처한 얼굴로 다가왔다.
손님, 진정하시고 우선.
그러나 남성은 매니저의 말을 듣기도 전에 격앙된 목소리로 계속 쏘아붙였다.
이 차가 얼마짜린 줄 알아? 당신 같은 사람이 이걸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당장 변상해.
그 순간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던 이만수 씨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손님, 차를 어디서 맡기셨는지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저희가 주차하는 동안 이 차에는 어떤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성은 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비웃으며 이만수 씨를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아니, 이봐! 지금 내 눈앞에 증거가 있는데 내가 착각했다고? 당신이 잘못한 거 아니면 대체 뭐야?
그가 그렇게 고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동안 레스토랑 직원들은 서둘러 씨씨티비 확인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분위기가 점점 싸늘해졌고 몇몇 손님들은 흥미진진하다는 듯 지켜보며 속삭였다. 아까부터 저 남자 좀 거만하더라니. 결국 사고 쳤네. 근데 저 할아버지 표정 한 번도 안 바뀌는 거 봐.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와중에도 이만수 씨는 조용히 서서 남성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레스토랑 입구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흠집을 두고 고성이 오가는 사이 직원들이 서둘러 매니저에게 상황을 전했고 매니저는 빠른 걸음으로 사무실로 향했다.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하지만 남성은 여전히 얼굴을 붉히며 분을 삭이지 못하고 있었다.
기다릴 필요도 없어. 이 사람 말고 누가 긁었겠어? 책임 못 질 거면 처음부터 이런 일 하지 말아야지.
주변 손님들은 웅성거렸고 몇몇은 스마트폰을 꺼내 들고 상황을 촬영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남성은 불쾌한 듯 얼굴을 돌리며 불만을 터뜨렸다.
뭘 봐? 내가 피해자인데.
그러나 이만수 씨는 여전히 차분했다.
급하게 결론 내리시는 것 같군요. 사실을 확인하는 게 먼저 아닐까요?
그때 매니저가 다시 나타났다. 그의 손에는 태블릿이 들려 있었고 화면에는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다. 매니저는 단호한 표정으로 말했다. 확인해 본 결과 손님께서 레스토랑에 오시기 전부터 이미 차량에 흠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공개되었다. 씨씨티비 화면 속 차량이 레스토랑에 도착하기 전부터 흠집이 있었고 발렛 과정에서 아무런 이상이 없었음이 명확하게 드러났다. 남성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뭐, 뭐라고?
그는 다급하게 화면을 들여다보며 몇 번이고 다시 확인했지만 사실은 변하지 않았다. 확실한 증거가 눈앞에 펼쳐지자 그의 표정에는 당혹감이 스쳤고 이내 주변을 의식하며 어색한 웃음을 지었다.
아, 아, 내가 착각했나 보네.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나 상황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았다. 그때 레스토랑 내부에서 문이 열리며 정장이 잘 차려입은 중년 남성이 급히 걸어 나왔다. 그는 곧장 이만수 씨에게 다가오더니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다.
회장님, 이런 불미스러운 일까지 신경 쓰게 해서 죄송합니다.
주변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남성의 얼굴이 점점 더 창백해졌다. 자신의 실수와 오만함이 온 레스토랑에 퍼져버린 순간이었다. 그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연신 눈을 깜빡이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아, 아니 회장님이라뇨? 대체 어떻게?
그러나 레스토랑 사장의 태도는 변함없었다. 오히려 더욱 공손한 자세로 이만수 씨를 향해 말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불쾌하셨을 텐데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 말을 들은 남성은 더욱 당황했다. 회장님이라는 단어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자신이 하찮게 여긴 이 늙은 발렛 직원이 이 레스토랑의 주요 투자자이자 사장과 오랜 친분이 있는 인물이라는 사실이 눈앞에서 드러난 것이다.
잠, 잠깐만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분이 진짜?
하지만 대답해주는 이는 없었다. 대신 주변 손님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퍼져나갔다.
아니, 저 할아버지가 그냥 직원이 아니었어?
세상에 투자자라니. 그러면 아까 저 남자 투자자한테 그렇게 무례하게 군 거야?
완전 자폭했네.
당황한 남성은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아까까지만 해도 자신이 우월한 위치에 있다고 확신했건만 이제는 완전히 상황이 뒤집혀 있었다. 그제야 그는 아까 자신이 했던 말들이 머릿속에서 되감기기 시작했다.
이런 비싼 차 다뤄본 적은 있어요? 변상할 능력은 있나?
그 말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례했는지 이제서야 실감이 났다. 입술을 꾹 깨물며 당황한 표정으로 말을 더듬었다.
아,
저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그냥 그게 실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요.
그러나 이만수 씨는 여전히 담담한 얼굴이었다. 그는 조용히 남성을 바라보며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몰랐다면 그렇게 함부로 행동해도 된다는 말입니까?
남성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내가 발렛 직원이든 투자자든 상관없이 처음 보는 사람에게 그렇게 무례하게 구는 것은 옳지 않지요.
그의 말에 주변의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해프닝이라고 생각했던 손님들도 점점 남성을 향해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 시작했다.
맞아. 돈 많다고 저렇게 사람 함부로 대하는 건 진짜 못된 거지. 속 시원하다. 사이다 발언이네.
남성은 이제 자신이 점점 더 초라해지고 있다는 걸 느꼈다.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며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손끝이 살짝 떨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불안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때 레스토랑 사장이 다시 한번 입을 열었다.
회장님, 이번 일은 저희 레스토랑의 품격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그냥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남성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고압적인 태도로 소리를 질렀던 그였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져 있었다. 눈앞에서 펼쳐진 광경은 그에게는 악몽과도 같았다. 평범한 발렛 직원이라고 무시했던 노인이 이 레스토랑의 주요 투자자라는 사실이 밝혀졌고 자신은 공공연히 그를 모욕한 꼴이 되어버렸다. 그는 순간적으로 머릿속이 새하얘지면서도 본능적으로 살기 위해 움직였다. 손바닥을 급히 비비며 조급한 목소리로 말을 쏟아냈다.
아, 아, 그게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그저 오해였습니다. 회장님, 아니, 선생님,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의 눈동자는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고 식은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다. 그러나 사장은 단 한 치의 흔들림도 없이 남성을 바라보았다.
손님, 저희 레스토랑은 단순히 고급 음식을 제공하는 곳이 아닙니다. 품격 있는 공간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남성은 그 말을 듣고 직감적으로 위기감을 느꼈다.
아니, 아니, 제가 다시는 이런 실수를 안 하겠습니다.
앞으로 조심할게요. 한 번만 기회를.
그는 절박하게 변명하며 애써 웃어 보였지만 이미 주변 손님들의 시선은 싸늘하게 바뀌어 있었다.
아까는 그렇게 큰 소리 치더니 이제 와서 사과? 보기 좋다. 저런 사람이야말로 제대로 혼나야 해.
그리고 그 순간 사장은 결정적인 한마디를 던졌다.
죄송하지만 우리 레스토랑은 손님의 품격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시는 모실 수 없겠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남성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사라졌다.
뭐, 뭐라고요?
그는 사장의 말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동그랗게 뜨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러나 분위기는 이미 그의 편이 아니었다. 오히려 직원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몇몇 손님들은 조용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와, 사이다네.
저런 인간은 걸러야지.
그제야 그는 상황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얼굴은 창백해졌고 손은 떨렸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냥 작은 실수였잖아요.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사장은 더 이상 대꾸조차 하지 않은 채 직원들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자 직원들은 정중하지만 단호한 태도로 말했다.
손님, 출입이 금지되었으니 이제 이곳을 떠나 주시기 바랍니다.
남성은 더 이상 머무를 곳이 없었다. 주변의 차가운 시선이 그를 짓눌렀다. 결국 그는 씁쓸하게 고개를 떨군 채 땅을 노려보다가 마지막 남은 자존심을 붙잡듯 이를 악물고 돌아섰다. 그리고 차에 올라타 도망치듯 떠났다. 남성의 차가 빠르게 사라지는 것을 끝으로 레스토랑의 밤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다. 이만수 씨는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보더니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사람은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법이지.
남성이 굴욕을 당한 채 도망치듯 떠난 직후 주변에 있던 손님들 사이에서 먼저 한 사람이 손뼉을 쳤다.
잘했다. 이런 사람은 걸러야지.
그 소리를 시작으로 곳곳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다. 몇몇 손님들은 스마트폰을 꺼내 어딘가에 메시지를 보내거나 영상을 확인하며 웃음 짓고 있었다. 레스토랑 직원들도 평소 겪던 갑질 손님들 때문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확 날아간 듯한 표정을 지었다.
하, 속 시원하다. 저런 손님 하나쯤은 단호하게 대처해야지.
맞아요. 매번 참았는데 사장님이 이렇게 강경하게 나서 주시니까 진짜 후련하네요.
발렛을 담당하던 다른 직원들도 뒤에서 몰래 엄지를 치켜 세우며 이만수 씨를 바라보았다.
회장님,
정말 멋지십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이만수 씨는 빙긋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했다.
사람을 외면하는 건 쉽지만 그 사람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는 알지 못하는 법이지.
그 말에 몇몇 손님들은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 참 맞는 말이네. 돈이 많다고 다가 아니야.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여전히 뜨거웠다. 손님들은 여운이 가시지 않은 듯 웅성거리며 방금 일어난 일을 되새기고 있었고 직원들 사이에서도 안도와 흥분이 섞인 표정이 보였다. 그러나 정작 가장 조용한 사람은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던 이만수 씨였다. 그는 여전히 차분한 미소를 머금은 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면 언젠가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지요.
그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깊이 남는 울림이 있었다. 그 순간 조용히 듣고 있던 한 손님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참, 그 말이 맞네. 저 남자는 오늘 인생 공부 제대로 했을 거야.
다른 손님도 조용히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이야기들이 오가는 동안 이만수 씨는 조용히 몸을 돌려 천천히 레스토랑 안쪽으로 걸어갔다. 그의 발걸음에는 흔들림도 서두름도 없었다. 어떤 직원들은 그를 존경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몇몇 손님들은 그의 뒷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박수를 쳤다. 그 박수는 오래 지속되지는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진심 어린 존경과 감탄이 담겨 있었다. 그렇게 이만수 씨는 다시 자신이 머물던 테이블로 돌아와 의자에 앉았다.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조용히 차 한 잔을 들어 올렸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군.
레스토랑 내부는 다시 원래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돌아갔지만 방금 있었던 이 일은 오랫동안 이곳에서 하나의 전설 같은 이야기로 남게 될 것이었다. 여러분은 이만수 할아버지의 품격 있는 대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꾸준히 따뜻하고 감동적인 실화 사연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공감 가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